안녕하세요. 판도라입니다. 어, 저희가 그 내일 결산 연말정산 교육을 하는데요. 하다 보니까 그 중에 일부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소기업 취업자에 대한 소득세 감면 제도라는 건데요. 이거는 실질적으로 저희 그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중소기업이 아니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기 때문에 중소기업 취업자에 대한 소득세 감면 제도에 대해서 잘 신경을 안 쓰고 있었는데요. 어, 근로계약 체결일 현재 연령이 만 십오 세에서 삼십사 세 이하의 청년이나 육십 세 이상인 사람 또는 그 장애인 및 경력, 경력 단절 여성이 중소기업 기본법에 따른 이 중소기업에 이천이십삼, 이천십이 년 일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취업하는 경우에는 취업일로부터 삼 년간, 청년의 경우는 오 년간 해당 중소기업에서 받는 근로소득에 대한 소득세의 칠십 퍼센트, 청년의 경우는 구십 퍼센트를 세액 감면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 어, 아파트 외에 중소기업에 만약에 근무하고 계시는 분이라면 중소기업 취업자에 대한 소득세 감면 제도에 대한 혜택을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여기 보시면 그 제가 아까 말씀드리는 거고요. 드린 내용이고요. 청년은 십오 세에서 삼십사 세 이하인 자예요. 근데 만약 군복무를 했어요. 군복무를 해서 이분이 실질적으로는 삼십육 세지만 군복무 이 년이 만약에 군복무 이 년을 했다면 삼십육 세에서 이 년간 했다. 이를 빼고 이를 빼면 삼십사 세죠. 그렇게 그 군복무 기간을 빼고 빼고 계산해 준다라는 겁니다. 심지어 오 년이나 해주고요. 감면율이 구십 퍼센트예요. 근로계약 체결일 현재인 나이가 요 정도 된 자입니다. 또한 고령자 저희 많잖아요. 근데 근로계약이 체결일 현재 육십 세 이상인 자, 육십 세 이상인 분이 근로계약을 체결했을 때 이렇게 깎아주겠다라는 얘기죠. 장애인은 우리 장애인 복지법에 따른 장애인이나 국가유공자 등 예우지원에 관한 법률에 따른 상위자, 그리고 오일팔 민주유공자 예우 및 단체 설립에 관한 법률에 따른 오일팔 민주화 운동 부상자, 그리고 고엽제 후유증 환자로서 장애 등급 판정자, 그리고 경력단절 여성은요, 퇴직 전 일 년 이상의 근로소득이 있어야 되고요. 기-, 결혼, 임신, 출산, 육아, 자녀교육 사유로 퇴직하고 퇴직한 날로부터 이 년에서 십오 년 이내에 동종업종, 업종에 재취직하신 분, 해당 중소기업의 최대 주주나 그와 특수관계인이 아닐 것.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어, 아파트 관리소 같은 데 일을 했었어요. 경리분인데 아기를 낳고 돌아왔단 말이에요. 그리고 동종업종에 재취직을 했을 경우에도 해당이 된다라는 얘기겠죠. 어, 그래서 회사는 중소기업 기본법 제이 조에 따른 중소기업으로서 조세특례제한법 시행령 제이십칠 조 상의 감면 대상 업종을 주된 사업으로 영위, 업종은 통계청장이 고시하고 하, 고시하는 한국표준산업분류표에 따라서 판단합니다. 그럼 우리는 어디에 해당되느냐? 어, 그건 이제 뒤에 가서 얘기해. 우리는 부동산업, 우리는 부동산업에 해당이 됩니다. 자, 보시면 연말정산에 딱 들어갔어요. 그러면은 연말정산에 이렇게 밑에 여러분 그 넣는 칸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아파트 관리사무소는 어디에 해당이 되나요? 라고 물어봤더니 한국표준산업분류표에 부동산 관리업에 등소, 등록이 되어서 중소기업 소득세 감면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laughs> 저희가 청년은 거의 없지만 또 연세 많으신 분이나 그 다음에 재취업 여성, 경력 단, 단절 여성들은 있으시니까 요 부분을 참고하셔서 하시고요. 요 경정청구도 가능하다고 하시니까요. 경정청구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엑스피알피 보니까 이렇게 입력칸이 있어요. 여러분 어딨냐? 여기 감면 대상 금액, 감면 대상 금액 칠십, 구십. 칠십은 누구겠어요? 경, 경력단절 여성, 고령자, 장애인. 구십은요? 청년이겠죠? 그래서 여기다 입력을 해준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엑스피알피에다가 이거 어떻게 입력해줘야 되나요? 라고 물어봤더니 어, 이 부분은 세액 감면에 해당하는 분만 등록하는 거고 해당이 없으면 등록 안 하셔도 됩니다. 자료가 홈택스에 따로 있, 있는 걸로 알고 있으니까 거기에 맞춰서 하세요 라고 답변 주셨습니다. 어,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내에 입사하신 경우에 가능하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한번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 제가 내일 저희가 요거는 내일 강의를 하는데요. 아, 내일 교육을 하는데 제가 요번에는 특별히 요 홈페이지에다가 특별히 게시를 안 했어요. 그래서 어, 필요하신 분이 계시다면 답그 어떻게 해야 되나? <laughs> 필요하신 혹시 교육을 더 받고 싶은 분이 계신다면 어, 저희가 왜냐면 백 명까지만 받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한 구십 명? 그 정도 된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제가 저희 카페에서만 사실은 받았고요. 만약에 이거를 교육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유튜브로도 교육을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요 댓글 아래다가 만약에 유튜브 받고 싶다고 하시면 제가 유튜브로 받을 수 있는 거 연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행복한